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면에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오늘은 온유한 자가 누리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복의 첫 번째 마음이 가난한 자가 누리는 복, 그리고 두 번째 애통하는 자가 누리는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온유한 자가 누리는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온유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사실 이 온유라는 뜻은 딱 부러지게 정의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온유라는 단어를 한마디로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언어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이 온유를 항상 겸손, 관용, 은혜 등과 같이 여러 가지 단어와 함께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온유한이라는 헬라어가 프라우스라고 하는데 그 뜻도 마찬가지로 점잖은, 겸손한, 또 사려 깊은, 예의 바른, 이 절제 등의 다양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온유라는 단어를 이 팔복의 흐름에 맞춰서 설명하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이 생각합니다. 이 온유는 앞에 나오는 이 마음이 가난한 자 그리고 애통하는 자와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마음이 가난한 자는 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느끼게 되는 절대적인 결핍을 깨닫는 자입니다. 자신의 부족함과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는 이 자신의 무가치함과 무익함을 깨닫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애통하는 자는 이 마음이 가난한 자의 지적인 부분이 감정적으로 승화되어서 자신의 죄에 대해 울고 세상에 대해서 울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온유는 무엇입니까? 이 팔복의 연결선상에서 설명하자면 마음이 가난하고 그리고 애통한 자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비우고 낮추어질 때 얻어지는 마음의 상태가 바로 온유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영적 파산 상태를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세상을 향해 통회하는 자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그 마음이 교만한 마음이겠습니까? 완고하고 사나운 마음이겠습니까? 누구를 미워하며 복수심에 불타있는 마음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온유는 마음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들의 또 다른 마음의 상태가 바로 온유입니다.
이 온유함은 이 신구약 전반에 걸쳐서 나타나는 중요한 개념의 심상입니다. 이 온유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아나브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온유하다는 의미 외에도 가난하다, 또 곤고하다는 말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부드럽고 평안하고 안락한 상태를 상상하는 온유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은 타고나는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천성적으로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온유는 타고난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국의 성서 주석학자인 매튜 헨리가 온유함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온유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그의 말씀과 그의 징계에 복종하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의 길을 따르며 그의 계획에 동의하며 인간들에게 관대하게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온유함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이 온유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을 따라갈 때 은혜로 말미암아 생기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진 귀한 열매가 바로 온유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심령이 가난해지고 애통하다 보면 그들의 마음은 온순하고 유순하고 순종적이며 가르침을 잘 받아들이는 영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온유함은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로 향한 온유입니다. 온유한 마음은 육체의 소욕들이 말씀 앞에 복종하게 되고 하나님의 징계하시는 일을 평온과 인내로 견뎌냅니다. 레위기 10장에 보면 아론의 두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각기 다른 향로를 여호와께 가져다가 분향해서 여호와의 심판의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삼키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모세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두 아들을 잃은 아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기 10장 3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아론은 여호와의 징계를 받고 두 아들이 죽임을 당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통곡하여 우는 것이 아닙니다. 아론은 그저 잠잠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의 말씀 앞에서 그저 아무 말 없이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또 오늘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선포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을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라고 하시면서 자신을 직접 온유하다고 밝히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온유의 결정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아무 말 없이 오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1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아무 말이 없으셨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거절할 만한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 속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예수님이 몸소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온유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심판과 징계를 평온과 인내로 묵묵히 감당해 나가는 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둘째로는 인간을 향한 온유가 있습니다. 온유함은 훈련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연단을 즐겁게 감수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받는 오해와 모욕 그리고 무례함 등을 끈기 있게 견디어내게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자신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온유함을 가진 사람들은 특히 다른 사람들이 흥분하고 컨트롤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냉정을 또 평안을 유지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 말씀은 당당하고 교만한 태도, 그리고 가혹하고 비관적인 기질이나 결함을 찾아내기를 좋아하고 교회를 헐뜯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관용과 겸손과 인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를 묵묵히 섬기며 지키시는 분들의 특징이 바로 이러한 온유함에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있거나 또 어떠한 일이 생겨도 평정심을 잃지 않습니다. 그저 기도할 뿐입니다. 바로 막 사람에게 달려가지 않습니다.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합니다. 나의 판단과 생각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러한 온유함을 통해 불편하고 어려웠던 일들이 어느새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덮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온유함을 또 약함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무조건 져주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에 대한 성경의 평가가 무엇입니까? 민수기 12장 3절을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삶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세는 황금 송아지 앞에서 춤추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그냥 하나님이 주신 두 십계명의 돌판을 깨트려 버립니다.
또한 자기 스스로를 온유하다고 말씀하신 예수님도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장사꾼들의 상을 엎으셨습니다. 결국 온유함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로운 분노도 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이 모독을 당할 때 불같이 뜨거운 열심을 가져야 합니다. 결국 온유한 자는 화도 못 내고 아무 말 못하는 자가 온유한 자가 아닙니다. 무조건 져주는 것이 온유가 아닙니다. 먼저는 자신에게 돌아오는 압제와 경멸과 모욕에 대해서는 자신이 나서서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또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룬 일에 대해서 반대하고 막아서는 것에 대해서는 의로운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가끔 교회에서 보면 자신의 생각에는 불의한 것이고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고자 소리 높여 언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장하는 것이 나의 생각인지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것인지 대한 분별 없이 자기 생각만 주장하면 그것은 사람의 성냄으로 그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냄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가 확인해야 됩니다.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확인하고 사명을 막아서는 세력에 대해서 소리를 내는 것이 정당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온유한 자가 되어서 누리는 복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유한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보면 이 땅은 지금 누가 차지하고 있습니까? 힘이 강한 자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힘이 강한 자가 아니라 돈이 많은 자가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돈을 많이 가진 자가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 의미를 한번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레위기 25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토지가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지금 땅이 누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돈 많고 힘 있는 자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을 상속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상속받는다는 것은 부모 조상에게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땅을 맨 처음 누가 받았습니까? 바로 아담과 하와가 먼저 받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사람에게 어떤 사명을 주시는 겁니까? 바로 땅에 거하면서 땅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다스리라는 사명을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이 땅에 대한 대리 통치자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러한 사명을 저버리고 아담과 하와는 이 범죄함을 통하여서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땅은 더 이상 인간에게 풍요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종신토록 수고를 해야만 겨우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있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사람은 생존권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 어떻게 됩니까? 힘으로 상대편을 제압해야 됩니다. 그리고 동물들을 사육하고 잡아먹어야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고 자신의 안락과 부를 위해서 힘으로 다스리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살고 계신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쩌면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힘든 시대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땅을 지금 로마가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군대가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짓밟아 버렸습니다. 로마의 식민 통치에 치를 떨고 있는 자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들렸겠습니까? 또 그와 비슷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와 아무 상관없이 땅을 소유하려는 노력하는 자들의 수고는 헛되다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둥바둥 되며 그 땅을 얻기 위한 힘과 돈의 전쟁으로 얻는 땅은 진정한 땅이 아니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얻은 땅은 하나님께 주시는 땅의 기업이 아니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자들이 누리는 땅은 어떤 땅입니까? 아담의 죄로 잃어버렸던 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원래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땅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얻게 된 그 땅은 세상의 방법으로 힘으로 돈으로 얻을 수 있는 땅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그 영원한 땅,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완성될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이 바로 온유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업인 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온유한 자가 되어서 살아간다는 것은 이 세상의 논리와 세상이 추구하는 이 삶의 방식을 버리고 이 땅에서 생존을 위해 힘과 돈에 목숨 걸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당장은 유한한 세상의 부와 명예가 좋아 보일지 몰라도 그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한한 약속의 땅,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로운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비록 눈에 보이는 땅에서 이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논리로 승승장구한 사람들이 부러워 보일 수 있겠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 없이 그들이 누리는 것은 헛된 영광뿐이라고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new normal, 새로운 일상을 살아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가 맞게 될 new normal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 새로운 영원한 땅, 그 천국에서 사는 것이 바로 새로운 new normal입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자들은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소유하게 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비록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그때에는 모든 것을 누리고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겪는 모든 환난과 궁핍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땅을 바라보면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가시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온유한 자의 성품, 즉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주장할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또 그러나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사명에 막는 것에서는 당당하게 맞설 줄 아는 자가 되어서 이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논리로 유한한 땅을 차지하는 것에 시선을 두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게 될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실 새 땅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온유한 자가 누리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